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2년 5월 6일 금요일 저녁 시간을 맞이해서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중동 아니 조동에게 한마디 하겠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열, 비굴, 비겁한 조중동 아니 조동 듣거라. 너희 언론은 소위 국민의 지팡이라고 하면서 그날 그날 일어나는 사건 사고를 유가 원칙에 의하여 불편부당하게 보도를 하는 것이 언론의 기본 사명이 아닌가. 그런데 너희들은 비열, 비굴, 비겁한 모습으로 편파, 왜곡, 날조 아니면 말고 카더라 신상털기로 너희들은 이제까지 방송을 해왔다. 밥버러지로 밥을 먹는 밥버러지로 너희들은 이제까지 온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지킴이를 자처해서 자유우파 유튜버가 나와서 오늘 대한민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 하나하나를 유가 원칙에 의하여 사실 그대로 불편부당함이 없이 그대로 생방송 라이브로 이제까지 보도해 오고 있는 우리 유튜브다. 너희들은 언론의 사명을 저버리고 사실관계를 확인하지도 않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한 덩어리가 돼서 부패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오만 가짜뉴스로 이 사회를 혼란의 도가니로 만들어 넣었던 너희 조중동 아니 조동이 아닌가. 그래서 이명박 정부 때 너희들에게 주어진 종편 방송 재승인 하지 말라고 2017년 1월 4일 주옥선 엄마부대 대표와 더불어서 과천 그곳에 가서 우리는 생방송으로 너희들에게 이명박이가 잘못 줬던 종편 방송을 재승인하지 말라고 우리는 방송을 했었다. 너희들은 3년마다 한 번씩 그 승인을 받고 방송을 하는 너희들의 모습을 잘 알고 있다. 우리가 광화문에서 집회를 할 적에 너희 방송국에 기자 아이들이, 촬영 기자 아이들이 현장에 나온다. 특별히 TV조선의 개그맨 출신 조정린이라는 기자를 만났을 때 신신당부를 한 바 있다. 태극 FM은 그 조정린 기자에게 오늘 여기서 벌어지는 사실 내용을 그대로 데스크에 전달을 해서 오늘 여기에서 되어진 사실을 그대로 보도하라고 당부한 바 있다. 그런데 너희들은 사실 보도를 하지 않고 왜곡 보도로 너희들에게, 그러니까 저 좌불 복세 정권에게 불리한 것은 편집을 해서 보내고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우파가 행동하는 좋은 내용은 전부 가려버린 모습으로 너희들은 방송을 일관해왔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조선 동아하면 일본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탄압을 할 적에 너희 조선 동아는 소위 1920년대 3월 5일, 4월 1일 이렇게 출범을 해서 그 일제 35년 동안 닥쳐오면서도 정간 폐간을 하면서 너희들은 언론의 기본 사명을 다 해왔었다. 그리고 너희들의 선배인 대부분 기계 있는 선배 기자들로서 필화 사건을 겪으면서도 꿋꿋하게 언론인의 사명을 다 해왔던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요 근래는 필화 사건 하나 없이 너희들은 밥벌어지로 전락한 모습을 생각해 보게 될 때 너희들 이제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우리 유튜브들이 너희들의 자리를 되찾아갈 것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
그래서 오늘 태극 FM이 조중동 아니 조동에게 특별히 당부를 한다. 지금 너희들이 각 패널로 불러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방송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태극 FM이 부탁하고 싶은 것은 부정선거를 밝힌 전문가들을 불러서 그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국민들에게 자세히 알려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이다. 조선일보 TV 조선에 당부한다. 이슈 포청천에 박은주 부국장 그리고 신동훈 차장이 공동 진행을 하는데, 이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조금 주제를 잡아서 앞으로 방송을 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치 펀치를 하고 있는 배성규 논설위원과 강인선 부국장이 진행을 하는데, 강인선 부국장은 이번 윤석열 정부의 대변인으로 발탁이 됐기 때문에 배성규 논설위원에게 당부한다. 부정선거를 다루었던 황교안 전 총리, 그리고 민경욱 전 의원, 그리고 박주현 변호사, 그 외에 부정선거에 깊은 조예를 가지고 있는 4대본의 정창화 상임대표, 그리고 부정선거 정치국민본부의 김철영 대표, 이런 분들을 모셔다가 부정선거에 관한 것을 이분들을 패널로 불러서 국민들에게 바로 알릴 것을 당부한다. 그리고 오후 5시에 방송하는 이것이 정치다, 윤정호 앵커에게도 당부한다. 이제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을 많이 주제로 삼아서 앞으로 방송할 것을 부탁한다. 그리고 9시 뉴스쇼에서는 신동욱 앵커가 방송을 하는데, 요즘 신동욱 앵커는 참 바른 모습으로 방송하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곤 한다. 특히 앵커의 시선에서는 한 3분에서 4분 정도의 아주 뜻있는 내용으로 방송하는 것을 고맙게 생각을 한다. 다음으로는 동아일보의 채널 A에 당부한다. 뉴스 A 라이브의 황순욱 앵커에게 당부한다.
동아일보, 채널A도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 부정선거에 전문 연구를 하는 황교안 대표, 그리고 민경욱 전 의원, 그리고 박주현 변호사, 이런 사람들을 패널로 불러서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밝히기를 바란다. 너희들은 꿀먹은 벙어리 모양 부정선거에 관한 것은 왜 말을 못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오후 5시에 5시 반에 방송하는 뉴스탑 10의 김종석 앵커에게도 당부한다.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을 주제로 삼아서 많은 국민들에게 사실관계를 알려야 한다. 부정선거는 2014년 1월 17일 사전선거가 도입됨으로써 이 나라 대한민국의 부정선거가 자리를 잡게 되었다. 그래서 사전선거를 하지 않도록 선거법 개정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너희들 잘 연구해서 방송해 주기를 바란다. 언론의 기본 자세로 돌아오라. 언론의 기본 자세로 돌아오라. 대한민국은 거짓으로, 거짓말로 시작해서 거짓말로 끝나는 저 좌불 복세 아이들이 5년 동안 이 나라 대한민국을 완전히 완전히 회생할 수 없을 지경의 모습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다시 윤석열 정부가 이것을 바로 잡아갈 수 있도록 최대한 사실관계 언론 보도를 하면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가는 데에 일조하는 너희 언론들이 되기를 바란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은 너희들은 우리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우파 유튜브들에게 앞으로 먹힐 것이다. 다시 한번 경고하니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 깊이 연구한 전문가들을 패널로 불러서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국민들에게 환기시킬 것을 당부한다. 오늘은 조중동 아니 조동에게 한마디 한다. 잘 들어라. 이런 주제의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